십일월 십사일 생생주식입니다. 이번 주 한 주 한국 증시가 잘 버티다가 마지막 금요일에 무너지는 흐름을 보였는데요. 어, 일단 마지막 날 아, 이렇게 되다 보니까 마음이 좀 씁쓸한 아, 그런 상황입니다. 어, 오늘 한국 증시 어, 코스피 지수 기준에서 무려 백육십 포인트가 하락을 했는데요. 무엇보다도 먼저 미국 증시 하락이 영향을 줬다라고 봐야 되겠죠. 어, 나스닥 지수를 기준으로 놓고 본다면은 보시는 대로 딱 기로점에 있었어요. 어, 그죠? 어, 하락 후 단기 이평선을 회복해 준 상태에서 지지 공방을 벌이면서 여기에서 위로 가느냐 아래로 가느냐 딱 기로점에 있다가 아래로 무너지는 흐름을 보여줬거든요. 어, 일단 뭐 여러 가지 이유 또 여러 가지 원인 뭐 이런 부분을 갖다 놓고 뭐 조정의 원인을 우리가 따지지만은 궁극적으로는 많이 오른 데 따른 매물 소화를 거치고 있다라고 궁극적으로는 봐야 될 겁니다. 어, 그리고 나스닥의 후속적인 흐름의 성격은 어, 보시면 앞에서 이십일 이평선 깨더라도 육십일 이평선 위에서, 어, 전부 다 돌아갔거든요. 자, 이번에도 과연 그게 가능하겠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육십일 이평선의 지지 여부, 이게 후속적인 흐름, 흐름에 있어서, 어, 중요한 체크 포인트가 아닐까, 아, 일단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어떤 상투의 어떤 시그널을 갖고 빠진 건 아니다라고 하더라도 이러한 중요한 지지선을 하향하게 되면 조정폭이나 또는 조정의 어, 어떤 기간 이런 부분이 좀 길어지는, 어, 생각보다 길어지는 그런 모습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중요한 지지선은, 어, 지켜주는 게 아무래도 유리하죠. 음, 한국 증시를 갖다 놓고 볼 때는 이렇게 보셔야 돼요. 오늘, 어, 수급적인 부분에 있어서 장 초반 개발락 출발하면서 개인이 매수 쪽으로 붙었고 외국인이 매도 쪽으로 붙었었어요. 지난번에는 한번 개인이 매수하면서 지수 낙폭이 축소되는 그러한 모습도 우리가 경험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어, 그런 모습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어, 제가 코스피 지수가, 어, 초반에 갭 하락 출발한 다음에 약간 낙폭을 줄이려고 할 때, 그러니까 뭐 요럴 때죠. 이게 삼 분봉인데 요럴 때는, 요럴 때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주식장인분들에게 어, 낙폭 축소를 시도를 하지만은 오늘은 제한적일 것 같다라고 했어요. 왜 제한적일 것 같다라고 했냐면은, 어, 앞에서 개인이 매수하면서도 지수 낙폭이 줄어들 때 보면은 어떤 변화가 있었냐면 SK하이닉스 이 종목이, 이 종목이 어, 빠졌다가, 어, 낙폭을 줄이면서 지수 낙폭을 줄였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아까 지수가 낙폭을 약간 줄이려고 할 때 보면은, 어, SK하이닉스의 주가가 전혀, 어, 낙폭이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어, 주가 낙폭이 약간 이렇게 커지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아, 오늘은 지수 낙폭의 축소가 쉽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건데, 어쨌든 그 이후에 지수가 더 빠져내려가면서, 어, 무려 백육십 포인트 하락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어, 어, 그리고 수급적인 모습을 이렇게 보면요.
어, 오늘 현재까지 놓고 보면 외국인은 지난 한 달 동안 이제, 아, 팔, 팔조 원의, 아, 팔조 원의 순매도로 현재 코스피에서 좀 돌아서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외국인의 이 수급 개선이 다시 나타나는 타이밍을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러면은 코스피 지수가 지금 이렇게 움직였는데 그럼 어떻게 봐야 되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십일 이평선을 지지했고 오일 이평선 회복했고 지지를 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라고 그랬어요? 전고점을 돌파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전고점을 돌파해야만 의미가 있다고 그랬죠. 오일 이평선 지지하는 상태에서. 그러나 어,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오일 이평선을 하향하게 되면 다시 박스권 등락으로 바뀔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근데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오일 이평선을 하향해 버렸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남은 선택지, 남은 확인점은 이제 두 가지가 될 거예요. 하나, 두 가지가 됩니다. 자, 첫 번째는 뭐가 되냐면 오일 이평선을 하향했으니까 하루 만에 다시 회복을 해줘야죠. 그래야만 지지로 의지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음 주 초반에 오일 이평선을 빠르게 다시 회복을 해줄 수 있느냐예요. 그렇게 된다면은 이 반등 기조, 이 흐름 기조가 살아있는 거죠. 다시. 그죠? 그게 가능하겠느냐. 자, 두 번째, 그러지 못하고 오일 이평선 아래에서 회복이 안 되거나, 아, 여기서 추가 조정을 보이면서 오일 이평선을 아래로 이렇게 꺾는 경우예요. 오일 이평선을 꺾는 경우. 근데 앞에서의 이 조정일 때는, 이 조정일 때는 외봉에서 떨어질 때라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은 조정을 받지만 다시 들어져야 된다. 다시 위로 들어져야 된다. 어찌됐든 들어져야 된다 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졌잖아요. 그죠? 근데 이번에 빠질 때는 요게, 요게 쌍봉입니다. 쌍봉. 그죠? 쌍봉으로 빠지는 거예요. 쌍봉으로 빠지면서 오일 이평선이 눌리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어, 쌍봉으로 빠지면서 이렇게 눌릴 때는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바로 여기에요. 앞에 전저점. 여기를 지지하는가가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알죠? 그래서 이렇게 쌍봉으로 떨어질 때는 만약에 이걸 지지를 못하고 하향한다 이러면은, 어, 생각보다, 생각보다, 어, 조정, 조정이 조금 더 길어져요. 어, 생각보다 조금 더 조정이 길어집니다. 그러나 여기를 지지하는데 성공한다. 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아, 어, 이거는 다시 기간 조정으로, 박스권 등락의 기간 조정으로 과열을 해소하는 성격이 되는 거고요. 이거는 결국은 과열 해소 이후에 또 위로 올라갈 거다라는 걸 암시하는 게 돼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여기서 추가 조정으로 가면서 오일 이평선을 꺾을 때는 이 전저점을 지지하느냐 못하느냐를 우리가 확인하셔야 돼요. 아셨죠? 이렇게 첫 번째, 주초반 오일 이평선을 빠르게 회복해 줄 수 있느냐, 두 번째, 그러지 못하고 오일 이평선을 꺾는다면은 전저점을 지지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 두 가지를 확인하는 포인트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장은 추세는 상승해요. 그러나 지금은 뭐냐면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추세는 상승인데 조정 파동입니다. 조정 파동의 영역이에요. 즉 과열을 해소하는 영역인 거죠. 과열 해소를 어떤 식으로 보이느냐, 이걸 우리가 추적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일단 어쨌든 오늘 이렇게 된 이상 후속 흐름에서 우리가 체크할 부분이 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종목들을 이렇게 볼 때는 뭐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십일 이평선이 이제 어, 하향이 되면 일단 오일 이평선 지지에서 일단 깨졌어요. 깨졌는데 어, 이십일 이평선 지지 받고 다시 회복될 수 있냐 없느냐 뭐 이걸 봐야 되겠죠. 어쨌든 이 종목도 박스권 등락으로 가는지를 봐줘야 돼요. 항상 올라가서 이렇게 꺾이는 종목보다는 올라가서 이렇게 박스권 등락으로 위에서 매물수가 거치는 거예요. 이런 종목은 그냥 꺾이지 않고 위로 또 시도가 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지를 봐줘야 되고, 음, 보니까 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번 주에 보니까 일단 실적이 나오는데 실적이 양호하게 나옵니다. 어, 그런 종목이 피에스케이 홀딩스 실적이 양호하게 나오면서 어제 상승 쪽으로 한번 땡겼었죠. 리노공업 실적이 양호하게 나오면서 오늘, 어, 장 초반에 지수가 폭락인데도, 어, 이렇게 오 퍼센트대, 육 퍼센트대까지 이렇게 올라갔었어요. 어, 윗꼬리가 달렸지만. 그래서 보면은 실적이 괜찮게 나오는 종목들은 그래도 지수 대비 선방하는데, 다만 이런 종목들은 위로 올라가면 지수가 조정을 보일 경우 위에서 또 매물 소화를, 매물 소화는 거치더라. 윗꼬리들이 달리죠. 그죠? 이런 성격들이 좀 보이고요. 제약바이오에서는 이번 주 보니까 에이비엘바이오 재료가 개별적으로 나오는 종목들 중심으로 상승해요. 에이비엘바이오, 셀트리온도 그랬죠. 자, 오늘은 대웅제약이, 어, 개별 재료로 또 상승했죠. 그래서 당뇨병 치료제 중남미 팔 개국의, 어, 팔 개 국가에 일단 수출 계약을 맺었다라는, 어, 이런, 어, 개별적인 호재로 또 상승을 시도했어요. 그래서, 어, 지수가 일단 뭐 이렇게, 어, 어, 좀, 음, 이런 구간에서 놓고 볼 때 실적이 좋게 나오는 종목들은 그래도 선방을 한다. 다만, 어, 위로 오를 때 지수가 조정을 보이면은 좀 매물 소화를 거치더라. 윗꼬리가 있더라. 어, 이런 부분들 참고하고, 어, 바이오는, 제약바이오는 개별, 어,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 중심으로 상승을 하더라. 이런 모습도 우리가, 어, 어, 연관 지어 가지고 다음 주도, 어, 시세적인 흐름을 체크할 때는 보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아무튼, 음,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이번 주 한 주 한국 증시가 잘 버티다가 마지막 날 조금 무너져 가지고 마음이 조금 아쉬운, 어, 그런 부분이 듭니다만은, 결국 뭐 추세는 아직은 살아 있으니까 이 과열 해소를 과연 어떻게 보이느냐 이런 부분이니까 우리가 후속 흐름 또 잘 체크해 가면서 또 기회점을, 어, 모색해보는, 어, 그러한, 어, 과정을 좀 가져보도록 하죠. 오늘 하루, 어, 쉽지 않은 하루, 어, 매매하시느라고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